네, 계속해서 다음 미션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자, Jabberwocky, Jabberwocky 미션 진행해 볼게요.
You have recovered. How can I help?
Accept 누르고 이동하도록 합시다. Transwarp 바조르 시스템으로 가네요. 네. Jabberwocky. 이상한 나리, 나라의 앨리스에서 등장했던 용의 이름이죠. 예, Jabberwocky. 날뜩한 검으로 쓰러뜨렸던. 아, 오늘도 로딩은 여전히 평소엔 이렇지 않거든요. 느린 로딩이 자꾸 걸리네요. <clears throat> Jabberwocky 브리핑 받고요.
Orbit of Bajor? But how could they?
바로 싸워줍시다. 하, 미스 뜨는 거 봐요. 나하고 난리 받았네 아주. 전투가 다 끝나니까 디파이언트로 왔어요. 맞나?
Good. You're still in one piece.
대화 걸어주고 또 뭐가 오네요.
Let's teach these Cardies a lesson.
트루웨이 Attacker Defeat, 격퇴하래요. 왜 안 오냐? 아, 왔구나. 미안, 못 봤어. 자, 찾아가서 혼내줍시다. 거의 끝, 올쯤에 장전하고 스페이스바 눌러서 해줍시다. 계속 같은 자리만 패야 유리하다고 했죠? 네. 어뢰 쏘기 위해서 살짝 정면 보고, 아, 어뢰 cool time 늘어났다. 전자전 기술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Shield 생겨주고, shield 없으니까 Brace Impact로 데미지 줄여주고요. 한 번 더, 그렇지. 어, 깎아주고 어뢰 Heavy Plasma 맞으면 죽겠다 저거. 아, shield로 막았네.
자, 잡았죠? 보라색 템 나왔다. 대박. 과학 콘솔이네요. Starship Control이면 이제 science 하시는 분들은 쓸만해요.
That's the last of them
과학선 쓰시는 분들은. 컨트롤이 스킬의 범위를 늘려주는 옵션입니다. 저거로 나중에 이제 다 끼면은 세팅이 끝나서 과학선은 주력 기술인 이제 Gravity Wall의 사거리가 거의 십 킬로미터에 육박을 해요. 교전거리가 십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그냥 전투 내내 그 범위 내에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되죠. 예, 저희가 이제 가야 될 곳은 이쪽으로 나오셔서 저 이렇게 표시가 좀 겹쳐 있어서 잘 헷갈리시는데 이쪽으로 쭉 오시면은 옆에 <clears throat> 크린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한테 대화 걸어줍시다.
How may I help? Wonder, please.
지식을 좀 얻으러 온 거예요.
Place the orb upon the altar.
이제 저희 얘한테 말 걸고 altar 옆에 있는 신전에 들어가 줍시다. 여기 이게 orb가 있죠. 저희가 갖고 왔던 orb. 근데
The service requisite that the service desires. What does not belong cannot be returned.
이상한 일을 겪는 것 같아요. I don't understand.
What has been returned does not belong. We must travel backward.
When we gaze in the mirror, we see our faces as others do, but reversed. Your task abides. You have recovered an orb. Now you must return it. As you must return.
네. 그래서 이쪽으로 다시 돌아와서 크린과 대화를 합니다.
I would be honored to elsewhere, but it is an orb of the prophets.
이상한 현상을 봤어요. 여기서 뭘 찾냐?
Where else?
Mirror Universe에 대한 책을 찾으래요. 여기 있죠?
Um,
Next page 해서 close 찾고
Sarah's here. Acknowledged.
대화를 한 다음에 음, 이제 Go to Badland로 가래요. 아까 그 폭풍이 몰아치던 그 지역이 바로 배드랜드입니다. <clears throat> 바로 transwarp 해줍시다.
네, 배드랜드 도착했죠. 배드랜드에는 이제 테란 애들이 보통 spawn이 되는데, 예, 지금 미션 지역이라서 좀 다르겠지만 테란 미션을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위치는 알파 사분면의 중앙에서 약간 남쪽쯤에 있습니다. 디에스나인과 아주 가까워요. <clears throat> 도착했죠?
Sarish, we have limited intel. Keep pod lines open as long as possible.
Approach anomaly, anomaly로 접근해줍시다. 속도 높여주고요.
Terran rebellion spread and led to the forming of a new empire.
긴급 기동 써줍시다.
The Terran Empire has reoccupied Bajor.
속도가 꽤 빠른 거예요. 예, 느려 보이지만 상당히 빠릅니다.
I believe Lead administrator of the Bajor sector.
다 왔네요.
I am Gul Hanarian, Chief Tactical Advisor to Gul Kardec of the True Way.
카다시안 ship을 처리를 해야 합니다.
You are not welcome here. Lower your shields and prepare for your ship is under attack.
이렇게 플라즈마 쏴주고요.
Target shield.
어레 빗나갔니? 빗나갔나 봅니다. 아쉽게 됐네.
On your guard.
마무리를 안 쳤어. 터지고요. 더 때려줘요. 이거는 이제 상대를 느리게 만들고 데미지를 해주는 가스를 분출하는 기술입니다. 잘 안 써요, 보다시피. 범위는 괜찮긴 한데 맞을 일이 거의 없어서 그냥 써봤어요. 네. <laughs> 걸리면 좀 짜증나긴 해요. 이거 속도 엄청 느려져서. Bombard portal 어디 있냐 포탈. 아, 밑에 있네요. 좀 오 킬로미터 이내로 접근해야 돼서 좀 내려갈게요. 폭파하라. 네, 이제 폭파해서 좀 확장이 된 포탈로 들어가 버립니다. 저희 Prime Universe, 그러니까 주된 이야기가 시작되는 본 우주에서 Mirror Universe, 거울 우주로 넘어가는 거예요.
예, 이제 거울우주의 리타, 테란 제국의 리타죠. 예, 스타트렉을 안 보신 분들은 쟤네가 뭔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설명하자면은 이제 테, 거울우주는 말 그대로 프라임 우주와 정반대예요. 원래 그 프라임 우주의 연방은 좀 평화롭게 외교적으로 이제 해결하려고 하고, 테란 우주는 좀 뭔가 정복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되게 지들끼리도 막 싸우고요. <clears throat> 함선의 역할 같은 것도 다 다르고요. 그래서 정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선한 인물들이 다 악하게 나오고, 예, 악했던 애들이 다 선하게 나오는, 말 그대로 정반대예요. 아, 나 이거 계속 이걸로 뒀구나. 공격으로 바꿔주고 처리. 그렇죠. 재장전해주고 어뢰 heavy plasma 어뢰 쏜 다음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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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로드 쉴드 다 날리고 한방. 포르투나라는 네임드네요. 보면은 저희는 유에스에스인데 얘는 아이에스에스죠. 이거나 먹으세요. Subcloning beam. 공격 못하죠. 사기거든요 이거. 함재기도 뽑네 이 녀석. 정면으로 부셔주지. 터졌죠. 어휴, 귀찮은 함재기들. 자, 워프 바조르. 바조르로 워프하래요. 지금 red alert 때문에 안 움직이는데. 이제 저희 원래 프라임 유니버스에서 바조르에 갔었었죠. 근데 이번엔 미러 유니버스의 바조르로 갑니다. <coughs> 아이고. 자, 도착했고요. 네, 아까랑 같은 맵인데 뭐가 다르죠? 분위기가. 아까랑 무슨 좀 인도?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다들 광역기로 몰려서 나오기 때문에 광역기로 밀어버리시면 돼요. 조금 기다리시다 가셔도 되고요. 스킬 쿨 기다렸다가 가다 보면 또 나올 거예요.
Gul Kardec was right.
어휴, 리타네요.
You are formidable, but pitiful.
네임드죠? 네, 아주 유명한 친구입니다.
Terran forces attack the invaders! I want them alive.
테란 애들은 지상전이 엄청 세요. 예. 얘네들은 이제 이런 officer 애들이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스펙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중간 보스급이 한둘 나오지 않고 그냥 무더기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중간 보스급이 섞여가지고 잡몹들이랑 무더기로 나오기 때문에 매우 귀찮습니다. 데미지도 세고요. 하지만 우리 밥이죠, 오늘은. 아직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레벨입니다. 예, 이렇게 조합으로 commander급이 나오죠. 이게 나중에는 막 무더기로 나와요. 막 두 명, 세 명씩 잡몹들이랑 섞여서 막 우르르 뛰어나옵니다. 무서운 놈들이에요. 일단 테란 애들 다 잡았고
You! You have interfered with my plans for the last time!
이제 여기서 이 친구를 쓰러뜨려야 되는데, 아, 이 친구하고 이렇게 해주고, 진정해 친구. 진정이 안 통하네요. 보스급이라 그런가? 오, 폭탄. 난 힐이 있어 근데. 오, 뭐야, 죽어 나 죽어 얘들아. 하이퍼 하나 빨죠. 어우, 너무 아프다. 장판 밟고 싸웁시다. 방사능 깔아주고 잡으면은 뭔가 이상해요.
Fighting is not permitted.
고무고무. <laughs> 고무고무 열매 능력자였어. 세상에. 진흙진흙 열매 능력자인가? 이 친구가 매우 피돼지기 때문에 방어 깎고 방사능 깔아주고 때려줍시다. 고무고무. <laughs> 귀여워요, 고무고무. 잡았죠? 아, 변신? 이 페이지인가? 이 녀석 만만치 않은 상대보구만. 야, 힐 깔어 빨리. 오케이, 힐 넣어. 나이스, 잘했어. 잠깐 우리 휴전하지 않을래? 아, 아유, 피돼지예요. 진짜 안 죽어. 잡았다. 잡았죠? 이제 이거를 캡처해 줍시다. 수집해주고, 저희 크린, 저희한테 아까 책 정보 알려줬던, 프라임 우주에서 정보 알려줬던 친구인데, 얘는 미러 우주의, 거울 우주의 크린이에요.
Thank you for the possibilities, but that was lost decades ago.
대화를 하고, 얘 피디에이 상호작용해주다. 상호작용해주고, 알터, 오브가 있었던 알터로 가봅니다. 맞죠?
Orb of Possibilities. I assume they have returned it to the Bajorans by now. Fortunately, the anomaly remains stable. I was able to retreat to the mirror universe where I have taken shelter with my Terran allies.
We are most grateful. Yet not the orb lost forever.
However, I believe they are waiting for my return.
두근두근 하는 거 보니까 좀 그런데?
Therefore, I need you to meet with Dumat Zukan at the facility in the Devo system in my stead.
Your enemies lie in wait. They want to prevent your return.
Coordinates are attached.
But we shall restore the balance as you did. You have returned our orb.
두근두근 하니까 뭔가 들어와서는 안 될 곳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나갈 때는 마음대로가 아니란다. 자, 어디론가 이동됩니다. 자, 여기서 스피커 크린이랑 다시 대화하지요. 크린이랑 대화해서
Greetings. Indeed, then you have the gratitude of two Bajors.
네,
May the prophets continue.
완료했죠? 이제
So, Gul Kardet was a changeling. This does not bode an alliance between the True Way and the Alpha Dominion would be disastrous for the Alpha and Beta Quadrants.
Jabberwocky 미션 완료입니다. 보상으로는 갑옷을 주네요. 갑옷 좋지.
However, the orb has been returned to the Mirror Universe, and you have returned to ours.
둘이 효과가 어, 하나는 kinetic이랑 에너지 저항이 높고 이쪽은 physical 쪽이 더 높네요.
Nevertheless, we must stop this alliance before they can do any further damage. We shall analyze the pad you retrieved to see if we find this Ketracel White factory.
음, 전 밑에 걸 고르겠습니다.
How can I...
Congratulations, Commander.
맞죠? 장비를 바꿔주시고 우리 친구들도 하나하나 교체해 줍시다.
The pad you discovered on Gul Kardet revealed the location of a secret facility for the Alpha.
친구 입혀주고 저희 함선도 한번 장비를 교체해 주죠.
There appears to be some kind of alliance and the Dominion.
shield 바꿔주고요.
We cannot allow them to join forces.
레만 shield는 저희가 여기다 끼워놨나요? 아, 오케이. 이건 아니구나. 컨트롤은 일단 저희가 필요가 없어요. 그래 냅두고. 오, power transfer는 나쁘지 않죠. 예, power transfer가 뭐냐면은 이 저희 전력 수준 그거가 이제 서로 넘어가는 속도, 서로 넘어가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네, 그래서 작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장비를 바꿨으니까 이번엔 스킬, 스킬은 이쪽 찍어줄게요. 오케이. 하나 더 있네요. 하나 더 찍어주고. 자, 그러면 이걸로 New Duty Officer는 그냥 받으시면 됩니다. 레벨업 해가지고 보상으로 준 거예요. 네, 열어주시고, 네, 갖고 가지고 있으시면 됩니다. 나머지 장비는 갈아줍시다. 돈으로 바꿔요.
하급행 어뢰도 잠가줍시다. 그럼 목록이 사라지거든요. 이렇게 이런 거 음식은 필요가 없어요. 사실상 음식 그리고 hatchling이네. 이거는 그냥 펫인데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가지고 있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잠가 놓으시면 되고, 이거 필요 없고요. 이것도 그냥 바꿀까? 이거 장비를 deflect, 아, rare구나. 등급이 높긴 한데 이게 뒤에 마크 등급이 높을수록 좋은 거거든요. 능력치가 좀 더 높아요. 네, 저희는 rare로 쓰겠습니다. 그냥 component는 이제 재료입니다. Component 붙어 있는 건 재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예, 정리 끝났네요. 그럼 이걸로 Jabberwocky 미션 클리어했습니다.